이번 영상은 네스티 팬시클럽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네스티 팬시클럽의 신상으로 구성된 다섯 가지 착장의 첫 번째 룩인데요. 오프닝에서 입고 있던 그래픽 티셔츠에 올 봄 유행하는 아이템인 니트 베스트를 layered 해줬어요. 이 니트 베스트는 짧은 기장의 아가일 패턴이 특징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트렌드를 쭉 이어갈 와이투케이 스타일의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해줬어요. 와이투케이 패션을 상징하는 bold한 벨트와 플리츠 디자인이 너무 예쁜 이 스커트는 겨울에 코듀로이 원단으로 발매된 적이 있어서 내돈내산 해가지고 소장하던 제품인데 이번에는 데님 버전으로 입어봤고요. 십삼 회나 reorder된 제품으로 아주 아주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착장은 제가 개인적으로 요즘 많이 입는 sleeveless의 원피스를 layered한 스타일인데요. 뒤에 보여드릴 sleeveless 볼레로 setup에서 볼레로만 활용해가지고 원피스 위에 걸쳐줬어요. 이 원피스는 어깨끈에 버클이 달려있어서 기장 조절이 가능하고요. 화려한 패턴과 함께 왼쪽 하단에 반짝거리는 핫픽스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간 제품입니다. Layered해준 sleeveless는 이천이십 년 에프더블유부터 쭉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원피스와 layered 해줘도 좋고 데님 팬츠나 트랙 팬츠에 매치해줘도 좋을 것 같은 아이템이에요. 세 번째 착장입니다. 티피오에 상관없이 daily로 입기 좋은 착장인데요. 네스티 팬시클럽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간 골지 원단의 long sleeve와 데님 쇼츠를 매치해줬어요. 상의는 슬림한 실루엣과 자연스러운 fit감이 특징인 제품으로 어떤 룩에나 활용도가 좋고요. 쇼츠 역시 에스에스 시즌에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이죠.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를 메인으로 가져가되 쇼츠의 washing과 부츠 컬러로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려준 룩입니다.
네 번째 착장은요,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계절에 포인트 주기 좋은 그래픽 티셔츠와 tie-dye 스커트를 함께 입어줬는데요. 이 티셔츠는 그린 컬러를 선택해서 tie-dye 스커트로 빈티지하게 연출해줬지만 데님 스커트, 데님진, 레더 스커트 등 매치하는 아이템에 따라서 다양한 룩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초록색 숄더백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초록색 백을 들었는데 <laughs> 배경지도 초록색이라서 크로마가 같이 입혀진 거 있죠. 저는 봄이 오면 특히나 이런 빈티지한 룩이 끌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마지막 착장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sleeveless 볼레로 셋업 크림 컬러에 자카드 패턴의 스커트를 매치한 룩인데요. 개인적으로 이 sleeveless 볼레로 세트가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베이직한 디자인이라 두 가지 아이템을 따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마음에 들었고요. 상의가 아이보리 컬러의 패턴이 없는 심플한 느낌이라 하의는 브라운으로 톤을 맞추되 화려한 자카드 패턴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이 업로드됨과 동시에 네스티팬시클럽 기획전이 시작되는데요. 기간 내에 화면에 보이는 코드 사용하시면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이 발급된다고 하니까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어, 사진 찍어요.
아, 사진
아, 지금 바지를 이거 반바지 입고 잤는데 아까 커피 사러 나갈 때 추워가지고 긴 바지 그냥 위에 입고 나가가지고 바지가 두 개. 지금 여러분 집 상태를 좀 보실래요? 아, 오늘은 집을 치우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는 원희가 와서 개지랄 할 거기 때문에 얼른 원희가 오기 전에 치워야 됩니다. 다섯 시쯤에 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저 머리 물 많이 빠졌죠? 그 뭐지? 이거 그 진짜 웃긴 거가 제가 수영장에서 놀았거든요? 처음에 머리를 안 묶고 그냥 여기까지만 이렇게 잠겼단 말이에요. 그리고 처음에 여기까지만 젖어 있어가지고 밑에는 <laughs> 색깔이 더 빠졌고 위에는 조금 파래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밖에 나가면 추운 관계로 집에서만 있을 거예요. 후드 안으로 들어갔어. 하이루.
하이룰레.
하이루.
하이룰레.
내가 좋아하는 입고 왔네. 예쁘다. 어디가?
어디서 가는데?
내가 너 먹으라고 딸기도 사놨어. 귤도 있어, 우리 집에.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오렌지도 있어.
아, 그렇구나.
맛있죠?
이 드라마 뭐 봐?
워킹데드 봐.
안 보는
뭐라?
응.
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야, 그랬죠?
<laughs> 숙주 짱 많아. 우와, 황소용 나오네.
학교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학벌 가지고 막 놀리실 때 유세윤 씨께서.
완전 맛있잖아.
히, 히쿠, 도젠, 뭐지? 스쿠나이? 토코로? 에라이? 장한? 뭐뭐 사이가 뭐뭐 정도? 미친. 토코로, 장소라는 뜻이죠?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힙바루, 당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적다? 진짜 어때요? 그거 우와, 너무. 음. 여러분, 오늘 택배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요. 택배를 다 까볼게요. 어, 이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그건데 스킨푸드 이 에센스 쓰고 있거든요. 파슬리. 파슬리들. 이거 뭐지? 우와! <laughs> 저 나그참파 이 빨간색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마스크팩이랑 크림이에요. 쉑쉑버거에서 소화기를. <laughs> 스위트 바질 키우기. 이거 예전에 저 예전에 광고했었던 시카고 그 귀신 앰플이거든요. 이거 되게 잘 썼었는데 이거 보내주셨어요. <laughs>
Hello.
아니야. 가서 원이랑 앉아 있어.
이게 뭐 하냐고.
방금 일어났어.
예.
또 찍어.
아니, 근데 뭐 먹을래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
그럼 뭐 어떻게 물어봐?
원이야, 뭐 먹을래? 이렇게 물어.
언니야라고 불러도 돼요?
원이의 몸이 한껏 반대쪽으로 갔는데.
빨리 꺼 방송. 방송 끝. 원이야 뭐 먹을래?
넌 뭐라고 불러? 그럼? 옹이?
응?
옹이는 어때?
옹이는 좀 그렇지 않니?
왜?
내가 그래도 나이가.
근데 원이도 나이가 스물셋이야. 넷이야. 아, 네. 이거 언니가 집에서 만든 거래.
언니? 그 누나가 행복.
먹을 거야?
어, 책상
먹을래?
의자랑 책상 불 안 쳐. 너 캐.
바나나 맛.
이렇게.
웃기지 않냐?
맞지?
응.
맛있지?
맛있다. 나 묘연이 아닌데.
나.
빨리 좀 갈래? 빠이. 빠이.